장민호, 현대차 전폭 지원으로 초대형 엠브이 제작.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오에스티 부문 노미네이트까지. 그의 거침없는 행보, 어디까지 이어질까? 이천이십오 년 늦가을, 경상남도 진주성은 여느 때보다 들뜬 분위기로 가득했다. 새벽 물안개가 해자 위로 피어오르고 그 위로 아침 햇살이 첫 은빛 물결을 그렸다. 하늘을 가로지르는 드론 카메라의 매끄러운 파노라마 곡선은 진주성 외곽에 마련된 야외 무대를 비추며 축제의 시작을 알렸다. 막이 걷힌 듯 펼쳐진 무한개의 커튼 뒤로는 거대한 엘이디 스크린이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고 이내 한 줄기 황금빛 글씨가 그 위에 새겨졌다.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이천이십오 오에스티 오브 더 이어. 그리고 그 아래 작지만 강렬하게 반짝이는 이름 하나. 장민호. 장내에는 고요함이 흘렀다. 수천 명의 드라마 관계자와 팬들, 그리고 취재진 모두가 숨소리마저 멈춘 채 스크린을 주시하는 순간 무대 한편에서 유리잔이 가볍게 부딪히는 듯한 투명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 맑고 청량한 그 소리에 드라마 관계자들은 마치 본능처럼 손에 들고 있던 휴대폰을 들어 올렸다. 이내 익숙한 멜로디가 공간을 가득 채웠다. 사랑은 늘 도망가. 티비 속 한 장면에서 흘러나오던 그 애틋한 노래는 어느새 대한민국 최고 드라마 시상식의 시작을 알리는 웅장한 신호탄이 되어 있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올드스쿨 차트 한켠에 조용히 자리하고 있던 이 곡이 이제는 드라마 시상식의 상징적인 주제가로 등극할 줄 누가 예상했을까? 현장의 한 베테랑 프로듀서는 깊은 생각에 잠긴 얼굴로 나지막이 말했다. 이건 단순한 후보작이 아닙니다. 트로트가 드라마라는 거대한 주류 콘텐츠를 뚫고 대중의 심장부로 떠오른 첫 순간이 될 겁니다. 그의 예언은 머지않아 현실이 되었다. 미스터 트롯 이후 장민호의 독자적인 궤적. 이천이십사 년 미스터 트롯 이후 독자적인 행보를 시작한 장민호는 그야말로 파격적인 행보를 보여왔다. 거대 기획사의 막강한 지원이나 조직적인 홍보 전략 없이 오직 장민호라는 이름 하나만으로 그의 경로는 상상 이상으로 넓어졌다. 선배 가수들이 보낸 수많은 축하 꽃바구니는 무대 뒤편을 작은 식물원처럼 다채롭게 물들였고 그의 팬들은 그 풍성한 광경을 애정을 담아 민호 마켓이라 부르며 열광했다. 그야말로 장민호의 인기를 실감케 하는 대목이었다. 시상식 발표 몇 시간 전 또 하나의 메가톤급 뉴스가 연예계를 강타했다. 다름 아닌 현대자동차가 장민호의 사랑은 늘 도망갈 단독 뮤직비디오 제작을 공식화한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행사 부스에서는 스태프들이 들고 있던 기념품 쇼핑백을 떨어뜨릴 정도로 엄청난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현장에 있던 수많은 관람객들은 그 흥분된 열기 속으로 자연스럽게 몰려들었다. 이 놀라운 캠페인은 현대차 이큐 시리즈의 글로벌 마케팅 총괄 이사가 직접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무려 백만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예산이 책정된 초대형 프로젝트였다. 단순한 광고 캠페인을 넘어 K트로트의 글로벌 런칭이라는 파격적인 프레임이 씌워졌고, 이 소식이 전해진 직후 뉴욕 타임스퀘어 한복판의 거대한 전광판에서는 장민호의 얼굴이 새겨진 티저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다. 해외 팬들은 이 광경을 두고 트로트판 마블 유니버스 같다 의미여 뜨거운 환호를 보냈고, 뮤직비디오 촬영은 그야말로 영화급 스케일로 진행되었다. 제주 비양도에서 펼쳐진 경화 같은 엠브이 촬영 현장. 뮤직비디오 촬영지는 제주 비양도였다. 비양도의 아름다운 해안도로는 순식간에 거대한 서킷으로 변신했고, 이십여 대의 최신 전기 스포츠카가 동시에 질주하는 가운데 크레인에 매달린 장민호가 하늘 위에서 라이브를 펼치는 전대미문의 콘셉트로 진행되었다. 제작은 칸 광고제 그랑프리 수상에 빛나는 토니 클렘버린 감독이 직접 맡았고, 음향은 돌비 애트모스, 돌비 애트머스로 마스터링되어 전세계 현대자동차 쇼룸에 배포될 예정이었다. 해외 유수의 언론들은 K트로트를 K-팝과 나란히 심층 분석하기 시작했고, 블룸버그 통신은 장민호 효과, 장민호 이펙트 라는 키워드를 대서특필하며 그의 파급력을 조명했다. 그의 글로벌한 인기는 팬덤의 열정으로 고스란히 이어졌다. 팬들은 그 어느 때보다 분주하게 움직였다. 국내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실시간 투표 인증이 쇄도했고, 해외 팬들은 자발적으로 투표 가이드를 무려 열세 개 국어로 번역하여 배포하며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였다. 서버는 팬들의 폭발적인 접속으로 인해 두 차례나 과부하로 멈췄지만 그들의 열기는 식을 줄 몰랐다. 마치 아이돌 팬덤 못지않은 투표 열기 속에 각종 차트에서 장민호는 롤러코스터 같은 가파른 상승세를 기록했다. 구월 마지막 주, 그는 무려 육십이만 표를 얻어 이 위와는 무려 사십만 표라는 압도적인 격차를 벌렸다. 운영진은 이건 차트가 아니라 벽지 수준이라며 유쾌한 공지를 남길 정도였다. 노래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됐다면 이미 상을 받은 거죠. 하지만 정작 본인은 담담했다. 시상식 전 진행된 인터뷰에서 그는 제 노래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됐다면 저는 이미 상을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말했다. 그러면서도 이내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다. 아, 그래도 사실 새 차 타보는 건 살짝 설레긴 하네요. 그의 진심 어린 겸손과 소탈함에 기자들은 히어로다운 품격이라며 엄지를 치켜세웠고, 해당 인터뷰 영상은 공개 여섯 시간 만에 백만 조회수를 훌쩍 넘겼다.
현대차 광고 음악의 제작 현장도 함께 공개되었다. 작곡 스튜디오는 온갖 첨단 기계와 기타줄로 뒤덮여 있었고 장민호는 녹음 부스에 들어가기 전 무려 세 시간 동안 오직 호흡만으로 음정을 조율하며 완벽을 기했다. 그의 녹음 노트에는 딜테이크 사십오 번 숨쉬기라는 메모가 적혀 있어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다. 스태프들은 마이크 앞에 서면 정말 다른 사람이 된다며 그의 프로페셔널함에 감탄했다. 그의 목소리는 칠십이 비피엠에서 구십이 비피엠 사이를 유영하는 청량한 저음으로 평가받았다. 이 독특하고 매력적인 사운드는 전 세계 현대자동차 플래그십 전시장에 울려 퍼질 예정이었다. 그러나 세계 무대의 화려함 이면에는 국내 팬들과의 거리감이라는 아쉬움도 존재했다. 팬미팅이 불가피하게 연기되자 온라인 커뮤니티는 아쉬움을 토로하는 눈물 이모티콘으로 뒤덮였다. 이에 장민호는 직접 자필 편지를 올려 팬들을 위로했다. 노래는 어디든 먼저 도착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한 줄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공개 삼 분 만에 일만 개의 좋아요를 받았고 서버는 또다시 다운되었다. 팬들은 자체적으로 임시 서버를 열어 그의 편지를 공유했고 언론은 이를 두고 조직형 팬덤의 저력이라며 대서특필했다. 진주 남강 유등 축제에서의 깜짝 버스킹. 그리고 시상식 전날 장민호는 아무런 예고 없이 진주 남강 유등 축제에 홀연히 나타났다. 그는 작은 버스킹을 열고 밤 열 시 기타 하나만을 들고 사랑은 늘 도망가를 완창했다. 오늘은 여기까지 라며 무대를 마무리하려던 순간 한 할머니의 앙코르는 해야지. 나는 이라는 외침에 장민호는 다시 기타를 고쳐잡고 한 곡을 더 불렀다는 후일담은 전설처럼 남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다. 대망의 시상식 당일, 장민호는 블랙 벨벳 슈트에 금속 핀 하나로 절제된 스타일을 완성했다. 포토월에서는 조용히 다른 아티스트들에게 자리를 양보했고 사회자는 진정한 주인공은 조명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이라며 박수를 유도했다. 무대에 오르자 사십 인조 스트링과 피아노 한 대가 함께하는 웅장한 편곡으로 그의 공연이 시작되었다. 첫 소절에 객석은 숨을 멈췄고 마지막 후렴이 끝날 무렵 머리 위에서 쏟아지는 조명은 마치 밤하늘의 별빛처럼 찬란하게 빛났다. 암전 후 터져나온 박수 소리는 무려 이 분을 넘겼다. 마침내 결과 발표의 시간. 오에스티 of the Year, 장민호, 무대에 오른 그는 단 한 문장으로 자신의 소감을 정리했다.
드라마는 스크린에 남고 노래는 사람 마음에 남는다고 하죠. 그 마음이 바로 여러분이라면 이 상은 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진심 어린 수상소감은 에스엔에스에서 히어로 베스트 호스트라는 해시태그로 트렌드 일 위를 기록했고 현대자동차는 공식 계정을 통해 축하합니다. 우리의 드라이브 파트너 라는 메시지를 올려 축하를 전했다. 팬들은 상금 대신 차키를 주세요 라는 유쾌한 댓글로 화답하며 즐거워했다. 장민호, 또 다른 도약을 위한 준비, 사랑은 늘 도망가를 넘어선 예술적 확장. 사랑은 늘 도망가가 드라마 시상식의 상징이 되고 글로벌 캠페인의 중심에 서는 등 전례 없는 성공을 거둔 후에도 장민호의 행보는 멈추지 않았다. 화려한 시상식의 밤이 지나고 그는 곧바로 새로운 작업에 몰두했다. 이번 도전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한 편의 드라마와 영화의 오에스티를 동시에 작업하는 것이었다. 팬들과 관계자들은 그의 일정표를 들여다보며 또 한 번의 기적이 시작되려나 라며 기대를 감추지 못했다. 어느 새벽 진주성 근처 작은 카페에서 장민호는 조용히 인터뷰를 진행했다. 창밖으로 첫 햇살이 비치자 그는 나지막이 말했다. 사랑이 도망가도 음악은 늘 그 자리에 있어요. 그의 눈빛에는 지난 성공에 대한 만족감보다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설렘과 깊은 사색이 담겨 있었다. 그는 사랑은 늘 도망가가 대중에게 큰 위로가 된 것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하며 이번 새로운 작업 또한 많은 사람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한다고 밝혔다. 드라마와 영화 오에스티 동시 작업, 새로운 예술적 시도. 이번 프로젝트는 사랑은 늘 도망가가 보여준 대중적 성공을 바탕으로 장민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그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드라마와 영화의 서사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데 직접 참여하고 있다. 관계자들은 장민호 씨는 곡의 분위기뿐 아니라 인물의 감정선, 스토리의 흐름까지 섬세하게 이해하며 음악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며 놀라움을 표했다. 새로운 오에스티는 기존의 트로트 장르를 넘어 발라드, 팝, 심지어는 클래식 요소까지 접목한 크로스오버 형태가 될 것이라는 귀띔도 들려왔다. 이는 장민호가 미스터트롯 이후 끊임없이 시도해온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작업의 연장선상에 있다. 그의 음악은 더 이상 특정 장르에 갇히지 않고 오직 장민호라는 이름으로 정의되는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하고 있는 것이다. 글로벌 팬덤의 뜨거운 기대와 새로운 지평.
사랑은 늘 도망가를 통해 확고해진 해외 팬덤은 이번 새로운 프로젝트에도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미 여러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오에스티의 예상 장르, 협업 아티스트 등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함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특히 현대자동차와의 글로벌 캠페인을 통해 K트로트의 가능성을 입증한 만큼 이번 드라마와 영화 오에스티 작업은 장민호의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예상된다. 해외 매체들도 장민호의 다음 행보에 주목하고 있다. 블룸버그는 장민호 효과를 언급하며 그의 음악이 한국 대중문화에 미치는 영향력을 분석했고, 빌보드 또한 그의 새로운 작업이 K콘텐츠 전반에 어떤 파급력을 가져올지 예의주시하고 있다. 사랑은 늘 도망가가 뉴욕 타임스퀘어를 수놓았다면 이번에는 그의 새로운 음악이 전 세계 영화관과 티비를 통해 울려 퍼질 차례다. 멈추지 않는 여정, 장민호, 트로트의 새 지평을 열다. 경상남도 진주성의 해자 위로 솟아오른 드론이 그려낸 파노라마 곡선, 그 아래 야외 무대 위로 거대한 엘이디 스크린이 켜지고 황금빛 글씨가 새겨졌다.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이천이십오 OST of the Year, 그리고 그 아래 작게 반짝이던 이름, 장민호. 모두가 숨죽인 순간 유리잔이 부딪히는 듯한 투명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 사랑은 늘 도망가 이 노래는 어느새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몇 달 전만 해도 오에스티 차트 한편에 머물던 그 곡이 이제는 드라마 시상식의 상징으로 등극할 줄 누가 예상했을까? 한 프로듀서는 이렇게 말했다. 이건 단순한 후보작이 아닙니다. 트로트가 드라마를 뚫고 주류로 떠오른 첫 순간이 될 거예요. 그 말은 현실이 되었다. 이천이십사 년 미스터 트롯 이후 독자 행보를 시작한 장민호는 기획사의 힘이 아닌 이름 하나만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왔다. 선배 가수들이 보낸 수많은 꽃바구니는 무대 뒤를 작은 식물원처럼 물들였고 팬들은 그 풍경을 민호 마켓이라 부르며 열광했다. 그리고 발표 몇 시간 전 또 하나의 뉴스가 음악계를 뒤흔들었다. 현대자동차가 장민호의 사랑은 늘 도망갈 단독 뮤직비디오 제작을 공식화한 것이다. 행사 부스에서는 스태프들이 기념품 쇼핑백을 떨어뜨릴 정도로 환호성이 터졌고 관람객들은 그 현장에 몰려들었다. 이큐 시리즈의 글로벌 마케팅 총괄 이사가 직접 제안했다는 이 캠페인은 무려 백만 달러 예산이 책정된 초대형 프로젝트였다. 단순 광고가 아닌 K트로트의 글로벌 런칭이라는 파격적인 프레임이 씌워졌고 그 직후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서는 장민호의 얼굴이 새겨진 티저가 재생됐다.
해외 팬들은 트로트판 마블 유니버스 같다며 환호했고 뮤직비디오 촬영은 영화급이었다. 장소는 제주 비양도. 도로는 서킷으로 변신했고 이십 대의 전기 스포츠카가 동시에 질주하는 가운데 크레인에 매달린 장민호가 하늘 위에서 라이브를 펼치는 콘셉트였다. 제작은 칸 광고제 그랑프리 수상자인 토니 클램버린 감독이 맡았고 음향은 돌비 애트모스로 마스터링되어 전세계 현대차 쇼룸에 배포되었다. 해외 언론은 K트로트를 팝과 나란히 분석했고 블룸버그는 별표 별표 장민호 효과 별표 별표라는 키워드를 대서특필했다. 팬들은 분주했다. 커뮤니티마다 실시간 투표 인증이 이어졌고 해외 팬들은 자발적으로 투표 가이드를 열세 개 국어로 번역해 배포했다. 서버는 과부하로 두 차례 멈췄고 아이돌 팬덤 못지않은 투표 열기 속에 각종 차트에서도 장민호는 롤러코스터 같은 상승세를 기록했다. 구월 마지막 주 그는 무려 육십이만 표를 얻어 이 위와 사십만 표 차이를 벌렸다. 운영진은 이건 차트가 아니라 벽지 수준이라며 유쾌한 공지를 남겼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담담했다. 노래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됐다면 이미 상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고는 사실 새 차 타보는 건 살짝 설레긴 하네요. 라며 웃었다. 그 진심 어린 겸손에 기자들은 히어로다운 품격이라며 엄지를 들었고 영상은 여섯 시간 만에 백만 조회수를 넘겼다. 광고 음악의 제작 현장도 공개됐다. 작곡 스튜디오는 온갖 기계와 기타줄로 뒤덮였고 장민호는 호흡만으로 세 시간을 조율한 후 녹음 부스로 들어갔다. 녹음 노트에는 딜테이크 사십오 번 숨쉬기라는 메모가 적혔고 스태프들은 마이크 앞에 서면 다른 사람이 된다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칠십이 비피엠에서 구십이 비피엠 사이를 유영하는 청량한 저음이라 평가받았고 이 사운드는 전 세계 현대차 플래그십 전시장에 울려 퍼질 예정이다. 그러나 세계 무대의 화려함 이면에는 국내 팬들과의 거리감도 있었다. 팬미팅이 연기되자 커뮤니티는 눈물 이모티콘으로 뒤덮였다. 이에 장민호는 자필 편지를 올렸다. 노래는 어디든 먼저 도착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한 줄은 삼 분 만에 이만 개 좋아요를 받았고 서버는 다운되었다. 팬들은 자체적으로 임시 서버를 열었고 언론은 조직형 팬덤의 저력이라며 보도했다. 그리고 시상식 전날 장민호는 아무 예고 없이 진주 남강 유등축제에 나타나 작은 버스킹을 열었다. 밤 열 시, 기타 하나로 사랑은 늘 도망가를 완창한 그는 오늘은 여기까지라며 무대를 마무리했지만 한 할머니의 앙코르는 해야지 라는 외침에 반키를 올려 한 곡을 더 불렀다는 후일담은 전설처럼 남았다.
시상식 당일, 그는 블랙 벨벳 수트에 금속 핀 하나로 절제된 스타일을 완성했다. 포토월에서는 조용히 자리를 양보했고 사회자는 진짜 주인공은 조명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이라며 박수를 유도했다. 무대에 오르자 사십 인조 스트링과 피아노 한 대가 함께한 편곡으로 공연이 시작됐다. 첫 소절에 객석은 숨을 멈췄고 마지막 후렴이 끝날 즈음 들어온 조명은 별빛처럼 쏟아졌다. 암전 후 터진 박수는 이 분을 넘겼다. 결과 발표. OST of the Year 장민호. 무대에 오른 그는 한 문장으로 수상 소감을 정리했다. 드라마는 스크린에 남고 노래는 사람 마음에 남는다죠. 그 마음이 여러분이라면 이 상은 제 것이 아닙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샵사인 Hero Best 오에스티가 트렌드 일 위를 찍었고